자, 오늘은 멧돼지 한 마리 잡으러 왔습니다. 자, 한 30m쯤에서 0점을 잡아서 compound bow로 사냥을 할 건데요. 멧돼지는 우리의 적이죠. 도심에 있으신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시골에 있으신 분들은 농가 피해도 많이 있고 또는 이제 생명의 위협도 느낍니다. 그래서 수렵인들이 멧돼지를 많이 잡는데 참 감사하신 분들입니다. 자, 30m. 자, 돼지. 자, 저기 있습니다. 돼지. 자, 야간에는 여기 stabilizer 위에 그 라이트 있죠. 라이트. 자, 라이트를 이렇게 달아주고 쏘면은 앞에 이렇게 잘 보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조준기 보시면은 조준기에도 라이트가 달려 있는데, 조준기에 라이트 켜는 이유는 여기 뒤에 핀이 잘 보일 수 있어요. 상단 핀이랑 하단 핀이랑 이렇게 볼 수 있게끔. 그래서 야간에 쏘실 때는 여기 꼭 필요합니다. 저는 그 고무형 stabilizer인데요. 그 받침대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쫄대로 묶어서 라이트를 위에다가 올렸어요. 그럼 잘 보여요. 앞에 잘 보이거든요. 이 라이트가 밑으로 가면은 화살 바라보는 방향이랑 맞질 않아서 그 stabilizer 위쪽에다가 달아주시는 게 좋습니다. 저는 라이트가 나가가지고 라이트가 잘 안 보이는데 그래도 쏠만 합니다. 자, 큐.
이게 약간, 어? 좋았어. 아, 얘는 늦게 나갔다, 얘. 두 번에 하는데 쉽진 않네. 아, 좋습니다. 자, 화살 앞에 촉을 바꿔 꼈습니다. 휘슬 브로드헤드 촉을 꼈어요. 요걸 쏘면은 날아갈 때 삐익 하고 소리 나거든요. 재미로 삼아 한번 쏴보겠습니다. 30m에서. 자, 앉아쏴로, 서서 쏴 아니고. 어우, 소리 좋아. 자, 휘슬 브로드헤드 30m. 어우, 소리 좋아. 이게 박히나? 귀 맞췄네, 귀. <laughs> 자, 오늘은 돼지는 여기까지 잡고 끝내겠습니다. 깜깜해가지고 너무 안 보여서 확실히 맞히는 건 좀 힘드네요. 자, 마치겠습니다.